공탁금만으로 선처가 가능한 범죄, 어떤 범죄입니까? 재산범죄입니다. 공탁금만으로 선처받을 수 없는 경우 어떤 범죄입니까? 성범죄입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검사 출신 형사전문변호사 법무법인 에이파트의 용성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공탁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탁만으로도요, 선처받을 수 있는 경우가 있고요, 공탁만으로는 선처받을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 공탁을 하시죠? 공탁을 어느 정도 하시죠? 이런 것들을 제안드리는 게 변호사의 역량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변호사에게 온전히 맡기기 전에 여러분들에게도 분별력이 필요하시기 때문에 오늘 영상 한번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공탁이라는 게 뭘까요? 가해자가 피해 회복을 위해서 법원에 일정 금액을 맡기는 겁니다. 근데 왜 맡길까요? 아니, 피해 회복하고 싶으면 피해자한테 직접 주면 될 텐데 왜 법원에 맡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피해자가 안 받겠다고 하기 때문이에요. 혹은 피해자가 달라고 하는 금액과 내가 가해자가 주겠다라고 하는 금액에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나가다가 사람과 시비가 붙었어요. 그래서 제가 한 대 주먹으로 퍽 때렸습니다. 물론 그러면 안 되겠죠. 근데 상대방이 합의금으로 1억을 달라고 합니다. 아니, 물론 사람을 주먹으로 때린 거 너무나 잘못된 행동이지만 주먹으로 한 대 때렸는데 상대방이 피해회복으로 합의금 1억 달라고 하는 게 너무나 일상적이진 않잖아요. 그렇다고 내가 1억을 주고 합의할 것도 아니고 합의 안 하자니 내가 선처를 받고 싶고 이럴 때 하는 게 바로 공탁이라는 거예요. 공탁금은 언제 내야 될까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변호사님, 저 공탁하고 기소유예 받고 싶습니다. 이게 가능할까요? 불가능할까요? 불가능합니다. 왜냐? 공탁이라는 건 언제 하는 거냐면요, 이미 기소가 된 이후에, 그러니까 형사 재판 절차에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소유예라는 거는 재판에 넘어가기 전에 선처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수사 단계에서는 공탁이 불가능한데 내가 수사 단계에서 공탁을 하고 기소유예 받고 싶습니다. 이건 애초에 성립이 불가능한 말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공탁을 언제 해야 될까요? 재판에 넘어간 이후에 기소가 된 다음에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공탁금 액수를 결정하는 방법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보통의 경우에는요, 이런 사건에는 통상적으로 이런 정도의 금액은 공탁을 하셔야 됩니다 라는 것들이 있는데, 많은 변호사님들이 기준점을 삼고 있는 게 뭐냐면요, 이런 사건이 민사소송가 되었을 때 손해배상 금액으로 어느 정도가 인정될 것인가, 그 금액을 생각해서 그 금액만큼 공탁을 하시라 라고 안내를 드리는 게 일반적입니다. 자, 공탁이라는 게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내가 돈을 내가지고 그 돈으로 상대방의 피해를 회복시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 범죄 중에서도요, 내가 돈을 내면 그것만으로 상대방의 피해가 어느 정도 회복되는 게 있어요. 뭐가 있을까요? 재산범죄가 있습니다. 사기, 횡령, 배임, 절도, 그런 것들은 내가 상대방의 경제적 손실을 입힌 거기 때문에 내가 어느 정도의 경제적 손실을 입혔는지 경제적으로 그 가치 추산이 명확하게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 돈을 내가 1억 원을 훔쳤어요. 그럼 나 얼마 공탁하면 될까요? 1억 공탁하면 됩니다. 내가 상대방 재산을 뭐 5천만 원 정도를 내가 횡령했습니다. 얼마 공탁하면 될까요? 5천만 원 정도 공탁하면 됩니다.
상대방이 거기에 대해서 피해자가 저 그 공탁금 받지 않겠습니다, 엄하게 처벌해 주세요 라는 얘기들을 많이 해도요, 재판부가 봤을 때 이거는 재산범죄고 그렇기 때문에 재산의 손실이 있는 게 가장 큰 거고 그 재산 손실이 어느 정도인지도 명확히 계산이 가능하고, 그런데 그만큼을 공탁했다? 그렇다고 한다면 합의가 되지 않아서도 이거는 선처하는 게 맞지 라고 해서 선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하지만 재산범죄와 달리 성범죄 사건의 경우에, 특히나 신체에 어떤 피해가 입은 경우에, 정신적인 피해가 있는 경우에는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금전만으로 그런 피해가 회복되지 않고 무엇보다 그 피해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어느 정도의 금전적인 것들이 필요한지가 명확하게 판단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상대방으로부터 강간 피해를 입었어요. 강간 피해를 입었는데 상대방이 공탁을 하겠다고 합니다. 내가 어느 정도 받으면은 이 강간 피해 입은 게 회복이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요, 강간 사건과 이런 성범죄 사건 같은 경우에는요, 합의가 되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가해자가 공탁금을 낸다 하더라도요, 피해자 측에서 격렬하게 저항하는 경우, 나는 그 공탁금 받지 않겠습니다. 공탁금 상대방이 출급하는 거 동의합니다. 공탁금 절대 받지 않을 거고 상대방 엄하게 처벌해 주세요. 계속해서 의견서와 엄벌타면서 내는 경우에는요, 판사는 그 공탁금에도 불구하고 가해자를 선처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처음 말씀드린 거, 공탁금만으로 선처가 가능한 범죄, 어떤 범죄입니까? 재산범죄입니다. 공탁금만으로 선처받을 수 없는 경우 어떤 범죄입니까? 성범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여러분 성범죄 저질렀을 때요, 여러분이 혐의 인정한다고 한다면요, 만연하게 합의 안 되면 공탁하면 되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반드시 피해자분과 합의하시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만약에 내가 최선의 노력을 다해서 합의하고 싶지만 피해자가 합의를 그래도 하지 않겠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선처를 받고 싶습니다. 그러면 결국 공탁을 선택할 수밖에 없긴 하겠습니까? 그럴 때 어떻게 해야 성범죄 사건에서 공탁을 가지고 선처를 받을 수 있을지는 저희 사무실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